투 prime x의 관계를 배워보는 것이 오늘 배움의 가장 주 목적이다. 자, 알겠지? 이게 오늘의 토픽이다. 이런 얘기지. 어. 자, 모두 기울기 양이지. 자, 기울기 양이라는 것은 무엇이야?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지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정리를 할 수 있다. 그죠? f prime x가 영보다 크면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다. 그죠? 자, 그렇다면 원함수와 투 prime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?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헤매는 부분이다. 이런 얘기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었을 때 어떤 특징을 갖는지 한번 살펴보자. 자, 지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f prime x는 계속 양인 거 맞니? 양이지만 기울기가 어떻게 감소하고 있지? 자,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. 여기까지 f prime x는 감소하고 있다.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. 이런 얘기지. 곡선의 요철이 이렇게 될 때는, 자, 위로 볼록할 때는 second prime이 음수다. 그치? 그 다음에 곡선의 요철이 아래로 볼록할 때는 어떻다? second prime이 양수다. 그치? 자, 이게 바로 곡선의 요철이라 이런 얘기지. 원함수와 second prime 사이의 관계는 요철이다. 요철.